본검에서 얘기하는 거는 턴을 할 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다는 건데, 그러니까 전환을 할 때 이 발을 들어가지고 간다는 의미일 수도 있지만, 이게 몸은 이렇게 들고 가는 거고 칼을 여기에다 둔다라는 건 이게 가장 편한 거여서 그렇고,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도 당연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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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자연스럽게 나와요. 하다 보면은 바로, 예,
왜냐면 몸 가는 대로 가는 게 가장 기본이고, 몸 가는 방향대로 치는 게 가장 기본이고, 그다음 몸 가는 방향 반대 방향으로 치는 게 또 다른 기본이에요.
예, 음,
음과 양 같은 관계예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이 발을 들어야 돼.
예,
그럼 여기서 내려치면서 드는 것도 기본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양날검으로 할 때는 이게 걸려. 그러니까 이때는 편수로 가고 다시 서로서. 그러니까 물을 때 상대방이 이쪽으로 오는 거는 여기서 탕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칼을 한 손으로 휘두르면 밸런싱을 안 해주면은 얘가 이쪽으로 쏠려요.
예, 예.
그러니까 이때는 여기서 탕,
그 중국술 쪽에 좀 보이는 동작이네요.
탕, 탕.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고대서의 흐름에서는 잠깐 내려놓고 방향을 여기서 쓱 갔을 때 탁, 이게 이제 많이 나오는 흐름이에요.
예,
갔으면 여기서 팔꿈을 딱 차는 거예요.
힘 조절해. 서둘러 가겠다.
아니, 일부러 피해서 했잖아. 그래서 여기서 딱 왔을 때 탁 치면서 이것도 있고, 여기 손목을 뿌리치면서 바로 걷어 올려 차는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 말은 여기서 칼로 서로 겨눌 때 여기서 했을 때 손목을 딱 치면서도 하면서 이게 뛴다, 뛰어 도망치는 느낌으로 빠질 수도 있다는 거죠. 퇴격의 의미도 있다는 얘기예요. 퇴격머리나 퇴격 손목 같은 걸 할 때도 원래 검도에서 탁 치면서 이게 이렇게 빠지는 식으로 가는데,
이쪽 라인 벗어야지.
그런 식으로 가기도 하는데 여기서 탕,
조금 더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조금 더 오른쪽.
탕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들도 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친다 그러면 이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을 것 같고, 이쪽으로 오는 것들.
예,
그러니까 상대 하단을 치는 흐름으로 간다 그러면 손목 높이가 머리 높이기도 하거든요.
예, 예. 아,
네.
자, 그냥 요 선에 섭시다, 요 선에.
아, 이 선에서 하는 게 좋아? 아, 이것 때문에?
훨씬 넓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만약 이렇게 교차되면, 이렇게 교차됐을 때 들어가는 흐름들이 생길 것이고,
예, 예, 음,
이것도, 그러니까 금계는 이렇게인데
아니, 금계 독립을 이거를.
예,
교차되어 있을 땐 이 흐름도 나올 수가 있겠죠.
아,
그래서 혹은 이제 쓱 이것도 금계독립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것이, 이게 끌어온 다음에 간다는 건 이미 교착되어 있을 때는 내가 붙인 다음에 들어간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아니, 이것도 있지 않나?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서 크게 한번 들어와요. 발 이렇게 크게 들면.
그게 금계독립 기본이야. 그러니까 금계독립 기본이 이렇게 온 다음에
아예 기본인가?
네.
하나, 둘이니까 원래 금계독립 가장 기본이고 이건 내가 초등학교 때 대한검도 배울 때도 나오는 거예요.
예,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들었으면 확 쫓아 들어가면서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뛰어 들어가면서 간다는 얘기예요.
음.
쉽게 얘기하면. 그럼 사실 두발 당상이랑도 연결돼요.
좋아요.
이렇게 뛰면서 가는 것들도 이거랑 연결된다는 거죠.
아예 도약, 그냥 용약하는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런 것들도 있고, 이게 페이크가 어떻게 되냐면 탁 위에 쳤다가 아래 치고 이런 것들이 기본 페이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금계독립 이렇게 들었다가 탁 앉으면서 치고 이제 이런 흐름들로도 다 연결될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런 것들이. 신법이 기본적으로 위에 어르고 아래 치고 아래 어르고 위에 치니까. 예.
역시 위아래, 위아래.
예, 그래서 탁 쳤다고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치는 것들도 밑에를 칠 듯이 갔다가 위로 올려치고 이런 흐름들로도 연결될 수 있고.
<laughs> 예.
근데 이제 그 고대세 흐름이 원래 이 외발 드는 거랑 연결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그거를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한테 볶음.